여러분의 선입견을 완전히 무너뜨릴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러시아 국적기 최고 베테랑 승무원이 한국에 대한 차가운 편견을 가지고 인천에 착륙했습니다. 한국은 가식적인 나라 이미지만 좋은 곳이라며 냉소적으로 바라봤던 그녀. 그런데 단 48시간 만에 그녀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10년 경력의 세계 여행자가 서울거리에서 눈물을 흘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버지와의 관계까지 회복시킨 한국의 놀라운 힘, 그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모스크바 출신 32세 승무원 아냐 로마노바입니다. 10년차 국제선 승무원으로 프랑스와 일본 노선을 주로 담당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월요일 아침이었죠. 승무원 라운지에서 다음 스케줄을 확인하는데 인천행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스케줄표를 두 번이나 확인했어요. 48시간 체류 일정으로 한국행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리 반갑지 않았죠. 한국에 대해 들은 것은 많았지만 그런 과장된 이미지에 흥미가 없었거든요. 선임 승무원 타티아나가 커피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타티아나는 제게 한국 스케줄을 확인했냐고 물었고 저는 이틀 동안 불편할 것 같다고 대답했습니다. 타티아나는 한국이 이미지 관리만 잘하는 나라라며 공감했어요. 아버지가 공군 장교로 복무하실 때 항상 말씀하셨죠. 아냐, 사람은 실력보다 태도가 중요해. 그런데 아버지는 정년 직전 부당하게 해고되셨어요. 그때부터 저는 아버지의 말을 믿지 않게 됐습니다. 세상은 태도보다 실력이 전부인 곳이었죠. 친절함이나 예의는 그저 포장일 뿐이라고요. 비행기에 탑승하자 한국인 승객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모두 정갈한 옷차림에 공손한 태도였죠. 제가 음료를 나눠드릴 때마다 과하다 싶을 정도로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표정은 웃고 속은 안 보이지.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과한 친절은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졌어요. 무슨 의도가 있는 걸까? 아니면 그저 문화적 차이일까? 그래도 저는 직업상 미소를 유지했지만 내심 이런 과한 친절이 48시간 내내 계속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비행이 끝나갈 무렵 한 한국인 승객이 다가와 제게 친절하게 대해줘서 감사하다며 러시아가 처음인데 좋은 기억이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기계적으로 웃으며 감사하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승객이 돌아간 후 타티아나는 그것도 다 쇼라며 우리도 그저 일하는 것뿐이라고 속삭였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저 일이니까요. 한국인들의 친절함도 마찬가지겠죠. 문화적 습관일 뿐이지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온 건 아닐 거라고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48시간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게 될 줄은요. 인천공항에 도착하며 저는 그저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시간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느낀 건 깨끗함과 정돈된 분위기였습니다. 10년간 전 세계 공항을 수없이 봐왔지만 인천공항은 어딘가 달랐어요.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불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입국장에 들어서자 무인 입국 시스템이 눈에 들어왔어요. 사람 직원은 거의 보이지 않고 대부분 기계로 처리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자동화된 시스템이 낯설게 느껴졌어요. 모스크바에서는 아직 이런 시스템이 흔하지 않거든요. 지문 인식대 앞에 서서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러시아어가 지원되지 않아 영어로 진행했죠. 기계적인 안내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차갑고 딱딱한 기계 소리에 더 낯선 느낌이 들었어요. 역시 감정 없는 나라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옆에서 타티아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는지 당황한 표정이었죠. 타티아나는 수화물 신고 과정에서 실수를 했고 기계는 빨간불을 켜며 직원을 호출했습니다. 직원이 신속하게 다가왔습니다. 젊은 여성이었는데 놀랍게도 러시아어로 인사했어요. 타티아나의 문제를 확인하더니 차분하게 대응했습니다. 실수가 있었는데도 얼굴에 짜증 한 점 없이 문제를 해결해 주었어요. 끝까지 공손하게 대처하는 모습이 의외였습니다. 왜 이렇게 친절해? 사람 같지 않아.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직원의 태도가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불편함이 느껴졌죠. 이런 친절함이 진짜일까? 아니면 그저 회사 규정 때문일까? 러시아에서는 실수에 대해 솔직하게 짜증을 내는 직원들도 많은데 이런 반응은 어색했습니다. 입국장을 나와 수화물을 찾으러 가는 길에 타티아나에게 물었습니다. 직원이 정말 친절하죠. 타티아나는 고개를 갸웃하며 대답했습니다. 너무 기계적이어서 오히려 불편했어. 계속 웃고 있었잖아. 누가 그렇게 웃고 있겠어? 저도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쩐지 그 직원의 눈빛에서 진심이 느껴진 것 같기도 했습니다. 착각일까요? 수화물을 찾아 출구로 향했습니다. 모든 안내판이 완벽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바닥은 반짝거렸죠. 심지어 화장실 표지판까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완벽함이 정말 가능할까? 의문이 들었어요. 화장실에 들어가 보니 청소 중인 아주머니가 계셨습니다. 우리를 보자 허리를 숙여 인사하셨어요. 제가 놀랐던 건 그분의 표정이었습니다. 피곤함 속에서도 밝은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이 시간에 이렇게 청소하는데 어떻게 웃을 수 있지? 의아했습니다. 타티아나는 제 표정을 보더니 입구에서 속삭였습니다. 형식적이야, 카메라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왜일까요? 공항을 나서면서도 그 청소 아주머니의 미소가 자꾸 생각났습니다. 그리고 입국장 직원의 친절한 대응도요. 10년 동안 비행기를 탔지만 이런 감정은 처음이었습니다. 불편함과 의문이 섞인 묘한 기분이었죠. 그래도 아직은 확신했습니다. 한국의 친절함은 그저 잘 훈련된 서비스일 뿐이라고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한 첫 번째 순간이었죠. 공항에서 나와 호텔로 향하는 길에 잠시 쇼핑몰에 들렀습니다. 러시아와는 또 다른 화려함이 눈에 띄었어요. 사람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10년 동안 여러 나라를 다녀봤지만 한국의 쇼핑몰은 무언가 다른 기운이 있었어요. 지나치게 깔끔하고 반짝거리는 느낌이었죠. 화장실을 찾다가 복도 끝에 있는 표지판을 발견했습니다. 타티아나는 쇼핑을 더 하고 싶다고 해서 저 혼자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화장실 앞에 도착하자 청소 중인 아주머니가 보였습니다. 나이 지긋해 보이는 분이었죠. 허리를 숙여 바닥을 닦고 계셨어요. 그때였습니다. 옆에서 양복 차림의 중년 남성이 화장실로 들어가려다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아주머니를 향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그 짧은 말에 저는 몸이 굳었습니다. 본능적으로 움찔했죠. 러시아에서는 절대 보기 힘든 장면이었으니까요. 우리나라에서 청소부에게 이런 인사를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특히 바쁜 비즈니스맨처럼 보이는 사람이라면 더욱요. 더 놀라운 건 그 아주머니의 반응이었습니다. 마치 당연한 듯 웃으며 네, 감사합니다라고 대답하셨어요. 그 분위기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오히려 제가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화장실을 사용하고 나오면서도 그 짧은 순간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왜 그렇게 인상적으로 다가왔을까요? 단순한 인사 한마디인데 뭔가 큰 의미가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타티아나를 만나 그 장면을 이야기했습니다. 타티아나는 여전히 냉소적인 표정이었죠. 쇼 같은 거야. 카메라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있을 수 있는 일이지. 그 말을 듣고 있자니 갑자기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는 항상 모든 사람을 존중하라고 가르치셨죠. 그런데 그 가치관이 현실에서 어떻게 무너졌는지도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30년 공군 생활 끝에 정년 직전 부당하게 해고되셨어요. 평생 남을 존중했지만 결국 남에게 존중받지 못했죠. 그때부터 저는 세상이 태도보다 실력이 중요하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친절한 태도는 그저 겉모습일 뿐이라고요. 하지만 그 남성의 자연스러운 존중의 태도는 제 마음 한구석을 건드렸습니다. 마치 오래전에 잃어버린 무언가를 발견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쇼핑몰을 나와 호텔로 가는 길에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묘하게도 질서가 느껴졌습니다. 지하철역에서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고 버스 정류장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러시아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광경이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잠시 휴식을 취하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눈에 들어왔어요. 화려한 빌딩들 사이로 사람들이 작게 보였습니다. 그 순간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진심으로 서로를 존중하는 걸까? 아니면 그저 사회적 규범일 뿐일까? 아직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화장실 앞에서 본 그 짧은 순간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그 모든 것이 연기라면 정말 완벽한 연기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만약 연기가 아니라면? 저는 그 생각을 뒤로하고 다음날 일정을 위해 눈을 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타티아나와 함께 호텔 로비에서 만나 서울 시내 관광을 하기로 했습니다. 공항버스가 아닌 일반 시내버스를 타보기로 했죠. 러시아와 달리 한국의 대중교통은 정확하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자 전광판에 버스 도착 시간이 정확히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2분 후 버스가 정확히 도착했어요. 10년간 세계 각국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정확한 시간관념은 드물었습니다. 버스에 올라타자 기사님이 가볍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교통카드를 찍는 방법을 몰라 망설이고 있는데 기사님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어요. 영어가 서툴렀지만 최선을 다해 설명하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타티아나가 버스 기사가 불친절하다며 불만을 표했습니다. 저는 의아했어요. 제가 본 기사님은 충분히 친절했거든요. 오히려 바쁜 출근 시간에 외국인인 우리에게 신경 써준 것이 고마웠습니다. 타티아나에게 어떤 점이 불친절했는지 물었고 그녀는 기사가 웃지도 않았고 영어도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불편한 감정이 들었어요. 왜 갑자기 타티아나의 태도가 거슬렸을까요? 분명 전날까지만 해도 저도 같은 생각이었을 텐데 무언가 달라진 것 같았습니다. 창밖을 보니 서울의 아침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출근하는 사람들로 가득한 거리, 질서 있게 움직이는 차량들. 그 모습이 묘하게 아름답게 느껴졌어요. 목적지인 명동에 거의 다다랐을 때 버스 기사님이 갑자기 마이크를 들더니 영어로 외국인 손님들을 위해 명동 정류장이 곧 도착한다고 안내했습니다. 우리를 위한 배려였어요. 예상치 못한 안내에 순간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버스에서 내릴 때 기사님이 다시 한번 고개를 숙여 인사하며 즐거운 여행이 되길 바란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타티아나는 여전히 무표정이었지만 저는 기사님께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명동 거리에 서자 타티아나는 왜 그렇게 고마워하냐며 그저 자기 일을 한 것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문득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자기 일을 한 거죠. 하지만 그 일을 하는 방식이 달랐습니다. 단순히 의무감이 아니라 진심으로 도움을 주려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그 순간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은 실력보다 태도가 중요해. 명동 거리를 걸으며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질서 있게 줄 서 있는 모습들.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친절함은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일상이었습니다. 그게 어쩌면 제가 느낀 낯설음의 정체였을지도 몰라요. 그날 처음으로 타티아나와 의견 차이를 느꼈습니다. 아직은 작은 균열이었지만 이 48시간이 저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명동에서의 쇼핑을 마치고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호텔 근처에 있는 삼겹살 식당으로 향했죠. 입구에서부터 맛있는 고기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10년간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맛봤지만 한국의 음식은 아직 낯설었어요. 실내로 들어서자 분주하게 움직이는 직원들이 보였습니다. 우리를 본 젊은 직원이 미소 지으며 자리로 안내했어요. 메뉴판을 보니 영어로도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러시아어는 없었지만 사진이 있어 주문하기 편했어요. 삼겹살과 소주를 주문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음식이 나왔고 직원이 직접 고기를 굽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서비스였죠. 고기가 익자 직원이 가위로 고기를 잘라 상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그 쌈을 제게 건네주었어요. 이게 서비스인가요? 놀라서 물었습니다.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서는 함께 먹는 게 가장 큰 인사예요. 맛있게 드세요. 그 순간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단순한 음식 한 조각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이 느껴졌어요. 러시아에서는 음식점 직원과 손님의 관계가 매우 형식적인데 이곳에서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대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쌈을 한입 베어 물자 풍부한 맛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고기의 고소함, 상추의 신선함, 쌈장의 짭조름함이 어우러진 맛이었어요. 그 맛에 감탄하며 타티아나를 바라봤습니다.
타티아나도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직원은 우리가 쌈을 싸는 방법을 모르자 직접 여러 번 쌈을 싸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소주 잔을 채워주며 한국의 건배 문화도 설명해 주었죠. 양손으로 잔을 받고 고개를 돌려 마시는 예절까지. 이런 작은 행동에 담긴 존중의 의미를 알려주었습니다. 식사를 마칠 때쯤 저는 묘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마치 오래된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선입견, 그리고 더 나아가 사람들의 친절함에 대한 의심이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결제를 하려고 할 때 직원이 작은 과일 접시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서비스입니다. 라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어요. 그 미소가 진심으로 느껴졌습니다. 식당을 나오면서 타티아나에게 물었습니다. 어땠어요? 타티아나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맛있었어. 하지만 왜 이렇게 신경 써주는 걸까? 뭘 바라는 걸까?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타티아나의 모습에서 예전에 저를 보고 있다는 것을요. 모든 친절함 뒤에 숨은 의도를 찾으려는 냉소적인 태도. 그동안 저도 그랬던 걸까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한 끼 식사 한 조각의 쌈이 저에게 이런 생각의 변화를 가져올 줄은 몰랐어요. 단순한 음식 문화를 넘어 그 안에 담긴 함께 나누는 마음. 그것이 제가 느낀 따뜻함의 정체였는지도 모릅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아버지의 말씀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사람은 실력보다 태도가 중요해. 아버지가 틀리지 않았던 걸까요? 다음 날 아침 호텔 근처의 전통시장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타티아나는 쇼핑센터를 더 가보고 싶어 했지만 저는 현지인들의 일상적인 모습이 궁금했어요. 10년 경력의 승무원으로서 관광지보다는 현지인들의 삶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곤 했습니다. 시장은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다양한 음식 냄새, 상인들의 활기찬 목소리, 물건을 고르는 사람들의 모습이 생동감 있게 펼쳐졌어요. 러시아의 시장과는 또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더 밝고 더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죠. 시장 골목을 걷다가 문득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앞쪽에서 연세 지긋한 할머니가 손수레를 끌다가 넘어지신 모양이었어요. 손수레에서 과일들이 쏟아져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그 순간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즉시 할머니를 도우러 달려갔어요. 한 청년이 자신의 가방을 바닥에 내려놓고 할머니의 팔을 붙잡으며 괜찮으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재빠르게 흩어진 과일을 주워 담기 시작했어요. 저는 잠시 멈춰서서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러시아였다면 어땠을까 생각했어요. 물론 도와주는 사람이 있겠지만 이렇게 즉각적으로 여러 사람이 나서는 모습은 드물었을 겁니다. 주저하던 저도 결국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할머니 곁으로 다가가 떨어진 과일을 주워 손수레에 담았어요. 할머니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외국인이 도와주는 것이 신기하셨나 봅니다. 고마워요. 할머니의 주름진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울컥하는 감정이 밀려왔어요. 왜 이렇게 가슴이 뭉클해지는 걸까요? 단순한 감사 인사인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손수레를 정리하고 할머니가 가시는 모습을 바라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울컥했던 이유는 이 순간이 너무나 자연스러웠기 때문이었어요. 아무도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았고 아무도 보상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는 당연한 행동이었죠. 타티아나는 여전히 거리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표정을 보더니 의아한 듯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었어? 말하려다 멈췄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저 아무것도 아니에요라고 대답했습니다. 시장을 더 구경하며 걸었습니다. 상인들은 환하게 웃으며 맛보기를 권했고 물건 가격을 흥정할 때도 화내는 사람 없이 웃음으로 대화했어요. 서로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시장 전체에 퍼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방에 누워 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사람은 실력보다 태도가 중요해. 아버지의 이 말씀이 점점 다른 의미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내가 줄곧 거부했던 이 진리가 한국의 일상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었던 겁니다. 마지막 날 아침, 타티아나와 함께 호텔 레스토랑에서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분주하게 움직이는 서울 시민들이 보였어요. 이제 곧 한국을 떠날 시간이었습니다. 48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타티아나는 여전히 처음과 같은 태도였습니다. 음식에 불평하고 서비스에 의심의 눈길을 보내며 한국인들의 친절함을 쇼라고 표현했죠. 그런 타티아나를 바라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틀 전에 저의 모습이었어요. 타티아나는 드디어 오늘 오후 비행기로 돌아가네요. 이 가식적인 나라를 곧 떠나네요. 라고 말했죠. 타티아나의 말에 갑자기 답답함이 밀려왔습니다.
이틀 동안 보고 느낀 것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공항 직원의 친절한 안내와 화장실 앞에서 청소부에게 인사하던 남성도, 버스기사의 세심한 배려와 쌈을 건네주던 식당 직원, 그리고 시장에서 넘어진 할머니를 돕던 사람들의 모습까지 너무 진심이 느껴졌다고 저는 말했죠. 제 말에 타티아나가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물론이지. 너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잖아. 왜 갑자기 달라진 거야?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정말 왜 달라진 걸까요? 무엇이 저를 변화시켰을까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제가 본 것은 단순한 친절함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일상 속에 녹아있는 상호 존중의 문화였습니다. 그런 감정 소모를 왜 해? 그냥 떠나면 끝이야. 타티아나의 말에 처음으로 맞섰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게 한국에 있었어. 제 말에 타티아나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제 말의 의미를 이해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더 이상 반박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말없이 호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 흐르는 한국인들의 일상이 평화롭게 펼쳐져 있었죠. 그 순간 아버지의 말씀이 다시 한번 떠올랐습니다. 사람은 실력보다 태도가 중요해. 이제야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할 수 있었어요. 태도는 단순한 예절이 아니라 서로를 인간으로 존중하는 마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회를 움직이는 근본적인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체크아웃을 하고 로비에서 공항행 버스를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한국의 모습을 눈에 담았습니다. 이제는 다른 시선으로 보였어요. 처음에는 느끼지 못했던 따뜻함과 진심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 마음속 얼어붙었던 세상에 대한 냉소를 조금씩 녹이고 있었어요. 타티아나와 저는 침묵 속에 버스에 올랐습니다. 갈등은 끝났지만 그 여운은 계속되었습니다. 어쩌면 타티아나도 언젠가는 깨닫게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것, 그것이 여기 한국에 있다는 것을요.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48시간 전과 같은 풍경이었지만 제 눈에는 모든 것이 달라 보였습니다. 10년간 수많은 나라를 방문했지만 이렇게 짧은 시간에 제 마음이 변한 것은 처음이었어요. 공항에 도착해 체크인을 마치고 출국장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봤던 청소 아주머니를 다시 만났어요. 놀랍게도 아주머니는 저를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반갑게 웃으며 인사하셨죠. 다시 만나네요. 한국은 어땠어요?
그 질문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정말 따뜻한 나라네요. 아주머니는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 있던 마지막 의심도 사라졌어요. 이 미소는 진심이었습니다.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 특별한 이유 없이 건네는 진심 어린 미소였죠. 면세점을 돌아다니다가 한국 전통 문양이 새겨진 열쇠고리를 발견했습니다. 작고 소박한 것이었지만 무언가에 이끌려 구매했어요. 비행기에 탑승하기 전 그 열쇠고리를 꺼내 가만히 들여다봤습니다. 단순한 기념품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제가 이곳에서 발견한 진심과 따뜻함의 증거였습니다. 비행기에 올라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타티아나는 옆자리에서 잡지를 넘기고 있었어요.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한 비행기가 서서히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아래로 서울의 전경이 펼쳐졌죠. 마지막으로 바라보는 한국의 모습이었습니다. 러시아로 돌아가는 긴 비행 동안 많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한국에서의 48시간은 짧았지만 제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세상에 대한 냉소와 불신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스크바에 도착해 집으로 돌아오는 길, 택시기사에게 평소보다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드문 행동이었죠. 기사님의 놀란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시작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해 제일 먼저 한 일은 아버지께 전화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에 아버지는 놀라셨어요. 짧게 한국에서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진심으로 말했어요. 아버지 말씀이 맞았어요. 사람은 실력보다 태도가 중요할 때가 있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어요. 전화기 너머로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한국에서 시작된 변화가 제 삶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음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 승무원 아냐의 48시간을 통해 한국인의 일상 속 따뜻함을 들어보셨습니다. 때로는 낯선 나라에서의 짧은 경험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하죠. 아냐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평범하게 여기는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특별한 감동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감동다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